안녕하세요, 파란모닥불입니다. 오늘은 발헤임 콘솔 커맨드 사용하는 방법과 주로 쓰이는 명령어들에 대한 영상을 가져왔습니다. 진짜 제발 게임의 재미를 위해 남용하지 마시고 정말 필요할 때만 영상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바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발헤임에서 명령어를 사용하려면 우선 선행 작업이 필요합니다. 게임이 켜지지 않은 채로 스팀, 라이브러리, 발헤임 우클릭, 속성, 일반 탭에서 시작 옵션에 마이너스 콘솔을 입력하고 게임을 시작하셔야 합니다. 이 작업은 한번 해두면 다시 볼 필요는 없습니다. 이렇게 작업 후 게임에 접속해 에프오 키를 누르면 콘솔 창이 보입니다. dev commands를 입력해 dev commands true가 보이면 명령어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보통 짧은 명령어는 그대로 입력하고 긴 명령어는 몇 글자 타이핑 후 탭키를 눌러 명령어 탐색을 활용해 입력할 수 있습니다. 대문자로 입력 시 명령어가 사용은 되지만 빠른 명령어 탐색 기능을 사용할 수는 없으니 명령어는 소문자로 입력하는 습관을 들이시는 게 좋습니다. 갓은 플레이어가 일반적인 방법으로 죽지 않게 됩니다. Ghost는 플레이어가 일반적으로 몹에게 인식되지 않습니다. Debug mode는 일부 명령어를 단축키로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Z키를 누르면 toggle 형식으로 날 수 있고 이는 fly 명령어와 같습니다. B키를 누르면 재료 없이 제작 혹은 설치할 수 있고 이는 no cost 명령어와 같습니다. K키를 누르면 주변의 적을 모두 죽이고 이는 kill enemies 명령어와 같습니다. L키를 누르면 주변의 drop 아이템을 모두 없애고 이는 remove drops 명령어와 같습니다. Heal은 플레이어의 체력과 스태미나, 에이터를 최대까지 회복합니다. Foodcan은 플레이어가 섭취한 음식을 초기화합니다. Pos는 현재 플레이어의 좌표를 확인합니다. Goto는 해당 위치로 이동합니다. Reset Character는 플레이어의 모든 데이터를 초기화합니다. Die는 플레이어를 죽입니다. Set Power는 버려진 자의 힘을 설정하는 동시에 cool time을 리셋합니다. Add Status는 입력한 상태 효과를 받습니다. Clear Status는 플레이어가 받고 있는 모든 상태 효과를 없앱니다. 캐릭터 외형 관련입니다. 헤어는 머리 스타일을 변경합니다. Beard는 수염 스타일을 변경합니다. 모델은 플레이어 성별을 변경합니다. 영은 남자, 일은 여자입니다. 플레이어의 스킬 관련입니다. Raise Skill은 해당 스킬에 대한 레벨을 수치만큼 추가합니다. Reset Skill을 입력해 해당 스킬을 초기화할 수 있지만 raise skill 마이너스 백을 입력해 초기화하면 돼서 raise skill만 알아두셔도 충분합니다. 지도 관련입니다. Explore Map은 해당 세계의 지도를 모두 밝힙니다. Reset Map은 해당 세계에 밝힌 지도를 모두 초기화합니다. Reset Shared Map은 지도 제작 테이블에서 공유받은 지도 데이터를 초기화합니다. Spawn은 해당 entity를 플레이어 앞에 생성합니다. 예를 들어 spawn wolf 오삼을 입력 시 플레이어 앞에 이성 늑대 다섯 마리를 생성합니다. Location은 해당 위치를 플레이어 근처에 생성합니다. 예를 들어 location fire hole을 입력 시 플레이어 근처에 수르트링 분화구를 생성합니다. Find는 해당 위치의 좌표를 확인함과 동시에 지도에서 해당 위치에 ping이 생성됩니다. Item 아이디와 위치의 이름은 보통 빠른 명령어 탐색을 활용해 쉽게 찾을 수 있지만 그럼에도 어렵다면 영상 더보기에 아이템 아이디와 피오아이를 모아둔 위키에서 찾아보세요. 주변 확인용 명령어입니다.
Creature는 주변에 활성된 생물의 종류와 수, 별 여부를 확인합니다. Print Location은 주변에 로드된 location의 종류와 좌표를 확인합니다. Print Seed는 서버의 버전과 세계 시드를 확인합니다. 플레이어 주변에만 작동되는 명령어입니다. Tame은 주변의 모든 생물을 길들입니다. Kill All은 길들인 생물을 포함해 주변의 모든 생물을 죽입니다. Kill Enemies는 주변의 모든 적을 죽입니다. Kill Tame은 주변의 모든 길들인 생물을 죽입니다. Remove Drops는 주변의 모든 drop 아이템을 제거합니다. Remove Bird는 주변의 모든 새를 제거합니다. Remove Fish는 주변의 모든 물고기를 제거합니다. 이엔브이는 날씨를 설정합니다. Reset 이엔브이로 강제한 날씨를 초기화합니다. 이벤트는 습격을 발생시킵니다. 랜덤 이벤트를 입력하면 발생할 수 있는 습격 중 무작위로 습격을 발생시킵니다. Stop event로 습격을 강제 중지합니다. 티오디는 in-game 시각을 고정합니다. 티오디 일로 고정된 시각을 초기화합니다. Timescale은 게임의 속도를 조정합니다. 영으로 설정 시 게임을 멈추며 freefly 카메라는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이에스씨를 두 번 누르거나 timescale 일을 입력해 배속을 초기화할 수 있습니다. Skip time은 수치만큼의 시간을 skip하며 수치를 입력하지 않으면 사 분이 skip됩니다. Sleep은 하루를 건너뜁니다. Wind는 바람을 해당 방향으로 고정합니다. Reset Wind로 고정된 바람을 초기화합니다. Set key는 글로벌 키를 추가하고 리무브 키는 글로벌 키를 제거합니다. Reset key는 모든 글로벌 키를 초기화합니다. List Keys는 활성화되어 있는 모든 글로벌 키를 확인합니다. Freefly는 카메라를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게 됩니다. 에프에프 Smooth를 입력해 카메라의 부드러움을 조정합니다. 기본 카메라는 거칠고 산만한 느낌이라면 에프에프 Smooth를 높이면 부드럽고 cinematic한 느낌을 낼 수 있습니다. Load Bias는 렌더링 거리를 설정합니다. 건축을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 본인의 건축물을 멋지게 찍을 수 있는 freefly 명령어에 대한 자세한 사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freefly 상태에서 게임의 유아이는 감성을 위해 컨트롤 에프 삼을 눌러 가려줍니다. 기본적으로 카메라는 바라보는 방향을 기준으로 더블유에이에스디, 스페이스바와 컨트롤로 이동합니다. 기본 카메라의 화면 속도가 빠르다고 생각된다면 마우스 휠을 스크롤해 카메라의 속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카메라 속도를 조절해 역동적인 촬영과 부드럽고 느린 촬영을 할 수 있습니다. 마우스 좌클릭으로 한 object를 화면 중앙에 두고 대상 촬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카메라 상태에서 플레이어에게 마우스를 좌클릭하면 플레이어 기준 카메라가 적용되는데 이렇게 적용되었을 때 카메라를 조정해 이런 식으로 촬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카메라 상태에서 한 방향으로 쭉 이동하려면 키보드를 누르고 있어야 하는데 키보드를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를 우클릭하면 해당 이동을 키보드를 누르지 않고 지속할 수 있어 편합니다. Go to는 해당 플레이어에게 이동합니다.
하이, 킥.
Kick은 해당 플레이어를 내보냅니다. Ban은 해당 플레이어를 ban합니다. Unban은 해당 플레이어의 ban을 취소합니다. Banned 명령어를 입력해 ban 플레이어 목록을 확인합니다. 저는 우선 건축이나 영상 촬영 세계에 들어가면 dev commands 입력 후 got, ghost, debug mode, tod 영 점 오, env clear를 입력합니다. 상황에 따라 timescale과 skip time, freefly, 에프에프 smooth를 사용하고 spawn location find를 통해 주로 object나 생물을 생성하거나 찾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영상 봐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뿅.